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니카입니다. 네, VLLO 앱 사용해서 얼굴 조그맣게 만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VLLO 앱은 안드로이드 앱이나 그 아이폰 앱이나 다 있어요. 그러니까 꼭 써보세요. 요즘 같은 영상 만들 때 제가 만져본 영상 그 만드는 거 중에 이게 제일 쉽고요. 저는 사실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프리미어는 아직 안 쓰고 있거든요. 그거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이제 약간 효율적인 면에서 제가 막 그렇게 영상미를 추구하고 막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간단하게 VLLO로 하는 방법이 제일 간단하더라고요. 그래서 VLLO를 실행하면 일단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맨 위에 플러스 보이죠? 이거 눌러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하나 내가 추가할 거를 넣어요. 이 지금 밑에 여기 제시 사진 <laughs> 보이는데 이거 제가 이걸 다운받은 게 아니고요. 이게 미션에 있어요. 운동하는 그 클래스톡 운동하는 거에 미션이 있어서 넣은 거예요, 여러분. <laughs> 괜히 TMI. 네, 그래서 하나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여러 개를 이어붙이면 이렇게 하나를 더 선택하면 밑에 이렇게 두 개가 붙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저는 하나만, 이거는 아까 실패한, 이렇게 너무 길어진 거. 그래서 1분 47초로 이렇게 짧게 됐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하려면 밑에 빨간색 이거 화살표 동그라미 단추 있죠? 얘를 눌러요. 그리고 이제 거의 인스타를 많이 해서 저는 1대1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1대1을 하고 여기 가운데 채움, 뭐 끼움 이렇게 있는데 뭐 마음대로 아무거나. 그래서 저는 가운데를 늘 해요, 그냥. 그러면 이렇게 해서 추가가 돼요. 그러면 약간 가운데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 화면에 있는 저를 선택을 해요. 그럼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죠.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줄여. 여러분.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네. <laughs> 이렇게 하고 내가 좀 작게 하면 그래도 좀 덜 부담스러우니까. 그리고 이제 완료를 누른 다음에, 완료 누르기 전에 다시 요거 화면을 딱 선택하면 항상 요 상태에서 밑에 보면 배경이 있거든요. 그 배경을 누르면 이렇게 배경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또 이제 너무 환한 걸로 하면 눈 아프니까 뭐, 예, 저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 오늘은 밤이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근데 간단하게 뭐 글씨를 쓰고 싶다. 그럼 완료를 누른 다음에 다 쉬워요. 내가 글씨를 넣고 싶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빨간 줄을 갖다 놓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대부분 처음부터 끝까지 넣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요 지금 선택된 상태에서 하면 글씨는 없고요. 그러니까 영상이 아니라 영상 바깥에 할 거니까 일단 얘를 완료를 눌러 주셔야 돼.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보면 T가 보여. 글자. 얘를 눌러요. 그 왼쪽에 여기 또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이 글자를 눌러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넣고 싶은 글자 유형들이 여기 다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형을 하나 선택해 봐요. 이건 자막이고, 뭐 크리스마스용 글씨들, 뭐 자막, 브이로그, 뷰티, 패션, 뭐 이런 거 많아요. 네. 그래서 뭐 재밌게 오늘 이걸로 해볼까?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그럼 요걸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손으로. 얘를 두 번 더블 클릭을 해요. 이렇게 손으로 두 번 두드려. 그럼 이렇게 글씨를 바꿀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 X 눌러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뭐 예를 들어 얘가 테드 며칠 차인지도 이제 맨날 헷갈려요. 테드라고만 해볼게요. 나중에 테드 오늘이 데이 며칠 차더라? 큰일 났네. 테드 2. 저는 테드 2 그리고 데이 6이던가? 몇이던가? 모르겠네. 어쨌든 데이 6인 것 같기도 하다. 네, 데이 6. 잠깐 확인하고 올게요. 데이 5였네. 네, 아, 네, 됐어요. 테드 2 데이 5 뭐 이렇게 네, 또 했어요. 그래서 V 여기 체크 보이시죠? 글자 옆에. 그러면 이렇게 확인 단추예요, 얘가. 그리고 나면 여기를 잘 조절해 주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이 글씨를 어디서부터 이 영상 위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놓을 거냐. 그래서 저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놓을 건데 만약에 이제 중간에 뭐 여러분들이 뭐 이거 이제 설명하자면 끝이 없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싶다 하면 마음대로 해도 돼요. 저는 이제 끝까지 다 넣을 거고, 만약에 제가 이제 뭐 자막 같은 걸 넣고 싶다 그러면 요 밑에다가 이거 이제 완료하고 여기 딱 눌러서 또 다시 글자 눌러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고 글자 눌러서 자막 해가지고 여기다 아무거나 하나, 예, 자막 중에 뭐 이런 걸 해도 되고 뭐 이런 거 해도 되고 원하는 거 아무거나 하나 선택해서 여기다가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글자들을 왜 제가 카톡이나 이런 데 영어 이렇게 그 복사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그 테드 글자들 그거 여기다 이렇게 꼭 눌러서 붙여넣기 하면 돼요. 그래서 뭐 붙여넣기 할 글씨가 있다면 여기다 똑같이 꾹 눌러서 여러분들 붙여넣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 붙여넣으면 쭉 다 들어가요, 여러분.
그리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필요 없으면 X 누르고 마찬가지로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넣을 건지 여기 요렇게 요 상태에서 영상만 예, 어디까지 뭐 할 건지만 길이만 정해 주시면 돼. 그리고 만약에 음악을 넣고 싶어 그러면 밑에 오디오, 배경음악, 그리고 여행 뭐 이런 데 가서 하나를 골라봐요. 다운로드 받아봐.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싶어. 예, 뭐 아무거나 하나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면 밑에 보면 이 음악이 이렇게 들어갔고 파형이 보이잖아요. 그럼 밑에 보면 음량이 100% 보이죠. 이거를 뭐 내가 좀 작게 해야 내 목소리가 들릴 테니까 한 4% 정도로 하면 이제 소리가 작아진다. 봐요. 플레이는 요거 삼각형 단추 누르면 돼.
When I was 27 years old, I left the very
그러면은 영상이 훨씬 덜 지루하죠. 그쵸? 그리고 이런 음악을 갑자기 탁 시작하지 않고 이렇게 서서히 시작하고 서서히 줄이고 이런 걸 페이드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옆에 여기 페이드 있죠. 이거 누르면 시작 부분에 페이드 주세요. 이렇게 누르고 끝부분에 페이드 주세요.
When I
그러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long enough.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이 정도만 하면 뭐 우리 영상 만드는 게 뭐 별 그거 없죠. 그쵸? 그래서 뭐 여기다 뭐 필터 이런 것도 다 있는데 뭐 과도하게 뭐 굳이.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잘 해야 돼요, 여러분. 마무리가 뭐냐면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만들어서 글씨도 간단히 넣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 그럼 여기 보면 이렇게 화살표 맨 위에 오른쪽 상단에 화살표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얘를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고화질 정도로 해주셔야지 그나마 좀 훨씬 나아요. 고화질로 해주시고 4K까지는 안 하셔도 돼. 너무 용량이 커지니까 우리는 그냥 1080 정도로. 그리고 여기에 추출하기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요거가 100% 될 때까지는 여러분은 이거를 잠그거나 딴 거를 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기다림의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나마 영상이 짧은 거라서 빨리 될 텐데도 그래도 기다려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다 되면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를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렇게 다 끝나면 앨범에 비디오를 저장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 갤러리 가서 그 영상을 확인하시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SNS나 우리 카톡방이나 이런 데다가 뭐 영상 인증할 일 있으면 해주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